네, 오늘 재밌게 해본 컨텐츠는 갈틱폰입니다. 컴온요. 이야. <laughs> 잘 그렸다.
초등국어의 파괴자 삼 학년 식빵이.
아니 왜 식빵이가 된 거냐고 이 인간들아.
오맑음 국어능력 초삼.
아니 뭐 <laughs> 아니 갑자기 오맑음이 됐냐고 미쳐버리겠네.
아버지를 가방에 넣어버린 잼민 오맑음.
<laughs> 아야!
사람을 수트케이스에 집어넣는 오맑음.
범죄잖아 그거는. <laughs> 뱃살 빼고 아, 독식빵 등에 누워 웃는 맑은이. 아, 독식빵처럼 보이게 보여. <laughs> 독식물로. <laughs> 아, 나 눈물 나. <laughs> 고티야 고티. 나한텐 이게 고티다 진짜. 독식빵이라고 하니까 독식빵으로 보이고 제물로 파헤쳤다고 하니까 그렇게도 보여. 씨. 으앙. 아, 그리고 내가 뭐지? 조금 감동받은 일이 있었어요. 자기소개 영상 오랜만에 저한테 떴길래 한번 봤어요. 보러 들어갔는데 전설의 이분 아시나요? 제가 이분을 걸어놓고 까먹고 있었단 말이야. 이분이 그거였어요. 그 빤스자. 어, 왁굳형 알잘딱 하세요. <laughs>
몇 개월째 박제당한 거지.
그러니까 팔, 팔 개월째만 지금 박제당하고 있어. 근데 나는 이거 이렇게 걸어놓고 제가 여기다가 조회수 감사합니다. 히히 방송 열심히 할게요 하고 까먹고 있었단 말이야. 아니 내가 모르는 사이에 사십팔 개의 댓글이 달려있는 거야. 어, 사십팔 개 댓글이 달려있는데 하나같이 고가 큰 말상의 남자 키보드 걱정하는 모든 행위를 하지 마세요. 리얼 팬칩에 이런 지음 못 씹는 행동 안함. 알잘딱은 본인이 못하는 중. 아, 그래서 불판이 엄청 지금 지글지글하게 이게 달려져 있었던 거예요. 몰랐는데. 어. 근데 심지어 웬 외국인이 외국인까지 speak English. 아니 왜 대댓글에 이게 외계인이. 아, 너무, 너무 웃겨가지고. 근데 이게 왜 생각나냐면 이 프로젝트 커넥트에서도 좀 비슷한 댓글이 있긴 했었어. 최신순을 보면 어, 서로 친하게 지내자 이런 얘기였는데 여기 누가 <laughs> 이제도 미만 잡혔더니 또 여기 댓글에 <laughs> 또 쳐박고 있는 거야.